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3CE에서 toilet paper 콜라보 제품들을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는 팔레트 두 가지랑 블러셔 세 가지, 그리고 립 컬러도 세 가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팔레트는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세 가지가 나왔거든요, 이번에. 근데 그 중에 하나는 오버테이크라는 이름을 가진 팔레트였는데 그거는 원래 기존에 있던 팔레트인 것 같아서 구매를 안 했고, 저도 이렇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구매를 안 했고, 그리고 벨벳 립 틴트 중에서 토프라는 컬러도 이번에 그 콜라보로 나왔는데 저도 토프 컬러가 있어서, 근데 지금 왜 이렇게 다 벗겨졌는지 모르겠네. 있어서 구매를 안 했어요. 아무튼 이렇게 이번에도 팔레트 두 가지를 다 사용을 했고 립 컬러도 다 사용했고, 아무튼 이번에 구매한 거 전부 다 사용을 했으니까 궁금한 제품 있으셨으면은 컬러감이나 이런 거 참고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팔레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이게 두 개를 안 찍을래야 안 찍을 수가 없어. 하나를 고를 수가 없었던 거죠. 이게 가을warm, 봄warm 다 쓸 수 있는 그런 팔레트. 그리고 이거 너무 예쁘죠. 아무튼 이렇게 제가 이번에 구매한 거 전부 다 사용을 해봤습니다. 일단 눈에 요거 9컬러 다 쓰기는 조금 무리가 있어서 팔목 발색도 보여드리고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쿠션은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요거 사용해줄게요. 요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저는 21호 로제 컬러를 구매를 했어요. 원래는 제가 오늘도 쿠션 다 바르고 이제 눈화장부터 들어가게끔 준비를 해오려고 했는데 이 쿠션을 제가 한 번도 영상에서 쓴 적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보여드리려고 들고 왔는데, 제가 최근에 진짜 잘 썼던 거는 클리오에서 새로 나온 거 네모난 거 그거 진짜 맨날 맨날 썼는데 이제 그거는 이것보다는 조금 더 촉촉하게 마무리가 돼요. 근데 저는 어차피 무조건 파우더로 완전 매트하게 마무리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클리오 제가 쓰는 2호 란제리 컬러보다 이게 조금 더 어둡더라고요. 지금은 조명 앞에 있어서 엄청 밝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막 화사하다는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 이 컬러가.
제가 원래 이거 말고 더 밝은 컬러를 사려고 했는데 신세경님이 이 컬러를 썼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샀는데 이거를 엄마한테 컬러가 맞으면 엄마를 주고 밝은 컬러를 새로 살까 싶어요. 이렇게 해주고 파우더는 오늘도 역시나 바닐라코 파우더 써줄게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 다 해줬고 드디어 섀도우를 해줄 차례인데 오늘 일단 요거 먼저 사용해줄게요. 오토포커스. 요거 이번에 저 라이브 할 때 샀거든요. 이사배님이랑 3CE 그 라이브 할 때 샀는데 그때 무슨 스티커 증정이 됐었거든요. 그래서 스티커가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저는 그런 스티커를 막 여기저기 붙이고 뭐 이런 아기자기한 그런 성격이 아니라서 지금 어디 있는지도 모르겠는데 암튼 요거를 사용을 해줄 건데 일단 베이스로 요 컬러랑 요 컬러 이렇게 두 개 섞어서 한번 사용을 해줄게요. 그 다음에 요 컬러 음영 주고 그 다음에 처음 사용했던 브러쉬로 풀어주고 그 다음에 요 컬러로 눈두덩이에 한번 올려볼게요. 예쁘다. 이거 예쁜 것 같아. 그 다음에 얘를 눈 끝쪽이랑 살짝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노베브 컨실러로 애교살을 뒤트임도 같이 삐아 쉐딩으로 그림자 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노베브 언더아이 마스터 3호 에브리띵 컬러를 애교살에 컬러 완전 찰떡인데 이거? 눈 앞머리까지 살짝 해줬고 그 다음에 노베브 아이라이너 3호 뮤트 브라운으로 라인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얘로 라인 풀어줄게요. 같은 컬러로 언더에도 해주고 그다음에 아까 제일 처음 베이스로 섞어서 썼던 이 컬러를 얘로 블렌딩을 해주겠습니다. 그라데이션 해주면서 이렇게. 그다음에 여기 두 번째 컬러로 언더에 한번 올려볼게요. 아니, 제가 원래 턱 쉐딩을 먼저 하고 메이크업을 시작을 하거든요. 이렇게 조금 통통한 나의 볼살을 조금이라도 감추기 위해서. 근데 까먹어버려가지고 지금이라도 해줄게요. 요거 두 개 섞어가지고. 그럼 저는 턱 쉐딩 마저 하고 속눈썹 붙이고 눈썹 그리고 올게요. 자, 이렇게 속눈썹 붙이고 눈썹 그리고 마스카라도 하고 아이라인도 그리고 왔어요. 그다음에 코 쉐딩 해줄게요. 오늘은 3CE에서 제가 새로 산 제품들 보여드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3CE 제품 안 쓰는 것들은 조금 빠르게 빠르게 넘어갈게요. 그다음에 여기서 이 컬러를 살짝 묻혀가지고 코끝에도. 그다음에 블러셔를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샀는데 Let Me Stay, Rose Beige, Fig Dive. 근데 이거 로즈 베이지는 원래 있던 컬러 아닌가요? 아무튼 저한테는 없는 거라서 샀고 오늘은 요거를 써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나서 이 컬러를 묻혀서 덜어내주고 블러셔 한 부분, 바깥 부분에만 이렇게 풀어줄게요. 그다음에 하이라이터는 제가 밀키문을 써주고 싶은데 지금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찾았다 밀키문. 얘를 써줄게요. 그 다음에 오트 베이지로 입술 그림자 줄게요. 그리고 틴트 이번에 신상 컬러가 이렇게 두 가지랑 하나 더 있었나? 이렇게 두 가지랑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저는 이렇게 두 개를 샀는데 얘를 발라볼게요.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여기 중간에 이 퍼플 컬러를 입술 라인에 한번 발라볼게요. 근데 펄이 너무 많아. 이 컬러를 입술 전체에 좀 톡톡 두들겨 볼게요.
이렇게 해주면 끝! 이제 요것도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 지금 한 거 다 지우고 요거 썼던 것처럼 똑같이 이 쿠션 쓰고 파우더, 바닐라코 파우더 쓰고 턱 쉐딩까지 다 하고 올게요. 자, 그러면 이제 요거 로지 뮬리 써볼게요. 여기서 요거랑 요거랑 섞어서 베이스를 써줄게요. 그다음에 요 중간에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 이제 여기 요 컬러로 눈 끝이랑 앞머리 쪽에 음영이 들어갈 만한 색상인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처음에 베이스로 썼던 컬러로 블렌딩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눈두덩이에 얹을 만한 펄이 요거밖에 없는데 엄청 은은한 펄이어가지고 조금 더 이런 펄 쓰고 싶으면 다른 데서 빌려서 와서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요건 제가 오버테이크 처음 나왔을 때 산 건데 여기서 두 번째 컬러로 살짝 올려줄게요. 요거는 아이라인을 블랙으로 그려줄게요. 그 다음에 노베브 컨실러 웜 톤으로 애교살 밝혀주고 뒤트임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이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를 한번 만들어볼게요. 오! 생각보다 진해서 놀랬어요. 엄마야. 블렌딩을 해줘야겠어요. 오늘은 언더에 이거를 써줄게요. 3CE 아이글린트 허니듀. 이게 완전 이쁘거든요. 펄이 촤르르 하면서 올라가는데 이게 진짜 예뻐요. 보시면 이게 요렇게 진짜 예쁘죠? 근데 이게 또 컬러감이 조금 있어가지고 여기서 조금 더 밝아주고 싶다 하면은 저는 나중에 그거 하이라이터로 한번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은 요거 3CE 아이글린트 똑같은 건데 문파이 컬러로 한 번 더 해줘요. 와, 예쁘다. 진짜 예쁘단 말이죠. 문파이는 요런 컬러. 요런 컬러. 이쁘죠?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얘가 살짝 붉은기가 많이 들어간 브라운 컬러인데 얘로 라인을 한번 풀어볼게요. 이거 컬러 진짜 예쁜 것 같아. 쌍꺼풀 라인도 그려주고 그다음에 언더에도 그다음에 여기 중간에 아까 두 번째로 음영 줬던 컬러로 밑에 그라데이션 해줄게요. 밑으로 살짝 블렌딩. 이제 속눈썹을 붙일 차례인데 빨리 속눈썹 붙이고 눈썹 그리고 블러셔 전 단계까지 다 해주고 올게요. 이렇게 다 하고 왔고 그다음에 여기 중간에 컬러로 코끝에도 해주고 이렇게. 그다음에 블러셔 해줄 건데 요거 두 개 다 쓸 거거든요. 렛미스테이랑 로즈 베이지. 요거 전체적으로 깔고 얘를 조금 포인트를 줄게요. 일단 렛미스테이를 일단 이렇게 깔아놓고 요거 로즈 베이지를 여기 볼 중앙에, 그다음에 렛미스테이를 다시 한번 덮어주면서 블렌딩 해주고 앞볼 쪽에도 이렇게 나와줄게요. 근데 조금 화사해 보이고 싶으면 앞볼 쪽에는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글린트 듀이문으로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눈 앞머리에도 그 다음에 코랑 턱은 요거 리치 하이라이터로 해줄게요. 아니, 제가 눈 뜰 때마다 눈 힘으로 뜨는 게 아니라 눈썹 힘으로 눈을 떠가지고 이마에 주름이 진짜 장난이 아닌데 이마 보톡스를 맞고 싶은데 또 보톡스를 맞으면 눈이 좀 무겁더라고요. 1년 전에 맞아봤는데 눈이 무거워서 잘 안 맞고 있는데 계속 신경 쓰여서 맞고 싶네요.
이렇게 해주고 지금 제가 립은 아까 보여드렸던 이 컬러 이번에 토일렛 페이퍼랑 콜라보 한 거 구매한 게 일단 이 컬러랑 이렇게 두 가지 컬러거든요. 이거는 립스틱으로 구매한 거고 그리고 그것도 있었어요. taupe 컬러도 있었는데 요거는 제가 콜라보 한 거 말고 컬러가 있어서 구매를 안 했거든요. taupe는 요런 컬러. 완전 딥하죠. 그래서 일단 요렇게 두 개 발라보고 조금 더 딥했으면 좋겠다, 부족하다 하면 요거 발라주려고요. 일단 요 컬러, 이게 피그 뭐야 이거 어떻게 읽어? 피그 타치오? 맞나 이름이? 아무튼 요거를 바를 건데 바르기 전에 역시나 오트 베이지로 입술에 그림자를 줄게요. 그 다음에 요거 발라줄게요. 렛미 아니 피그 타치오인가 뭐신가. 요거를 바르고 손으로 톡톡톡 두들기면서 전체적으로 좀 퍼뜨려줄게요. 그 다음에 센슈얼 브리즈라는 컬러네요. 얘를 입술 안쪽에 이게 여러 번 바르니까 확실히 좀 딥해지는 게 괜찮네요. 좋아. taupe 컬러 안 발라도 되겠어요. 얘는 브러쉬로 블렌딩 해줄게요. 이렇게 입술 안쪽에 taupe 조금만 발라볼까요? 조금만. 이렇게 해주면 끝입니다. 그럼 이렇게 토일렛 페이퍼 콜라보 팔레트 두 개를 보여드렸고 혹시나 저한테 뭐 궁금한 거나 아니면 제품이 궁금한 거라도 이런 거 있으면은 DM을 주시는 분들이 가끔 있더라고요. 뭐 DM 주셔도 괜찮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댓글 다 달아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찾아주세요. 안녕!